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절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의 부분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은 이 고별 설교의 연속 부분으로서 어, 기도하시기 위해서 겟세마네 올라가는 도중에 어, 제자들에게 하신 설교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을 농부로, 자신을 포도나무로, 제자들을 가지로 비유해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르치시고자 하시는 것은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다. 그리고 그 참 포도나무와 어, 제자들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또 그리스도인들, 우리와 상호 연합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 포도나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농부는 어떤 마음으로 포도나무를 심었을까 하는 생각을 어, 같이 해보기 원합니다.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은 목적이 무엇이었을까? 왜 다른 나무가 아니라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말씀하실까? 포도나무를 심은 목적을 알고자 한다면 포도나무는 어떤 나무인가를 알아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포도나무를 통해서 재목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포도나무를 조경수로 심는 경우들도 없습니다. 재목이나 조경수로 쓴다고 한다면 포도나무는 가치가 가장 없는 나무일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도나무는 뭐예요? 열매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포도를 좋아해서 어, 그런지 포도나무의 과실이 열리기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포도밭을 다닌 기억이 있습니다. 포도의 열, 포도나무는 열매가 관건입니다. 포도나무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과 소망을 가다, 가져다 주는 나무로 성경에서 그렇게 상징하고 있습니다. 농부는 포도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포도나무를 심었고 정성껏 가꾸어서 어, 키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매가 목적이기 때문에 열매를 맺히지 못하는 나무는 가지치기를 통해서 가차없이 제거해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구약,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을 농부로 어, 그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나무로 비유한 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포도원에 심은 포도나무들과 같았습니다. 그 포도나무를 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도나무라고 여기실 때 그들에게 기대되는 것은 풍성한 열매였던 거죠. 그런데 그냥 열매만 맺어라 이렇게 놔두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은 최적의 환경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다른 백성들에게, 다른 민족들에게 없었던 율법을 주었고 선지자들을 보냈고 또 때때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바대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죠. 열매를 맺지 못해서 성경에는 그들을 들 포도나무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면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도 주시고 선지자도 보내시고 은혜도 베푸셨는데 그 열매를 보고 실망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포도원에서 재버리시고 새로운 한 포도나무를 심으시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셨죠. 하나님의 기대대로 아름다운 열매들을 풍성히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스스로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구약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했던 것과 달리 예수님은 온전한 순종을 보이셨고 헌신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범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우리들은 포도나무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의 연합을 가지게 되죠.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유기적인 관계를 우리가 맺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전하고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기 원합니다. 그렇게 정말 그 완전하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물은 내게 붙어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은 내게 붙어 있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 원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살 수 있고 열매도 맺을 수 있는 원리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뒤에 화병에 예쁜 꽃이 꽂혀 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그렇지만 화병의 꽃은 잠시입니다. 수명이 길지 않습니다. 그것은 뿌리가 잘려있기 때문에 영양분을 원활하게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한 포도나무에는 수많은 포도 열매들이 맺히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포도 알갱이가 주렁주렁 맺히기 시작하지만 그 자, 가지가 그 나무에서 잘리면 더 이상 포도는 자라지 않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가지치기를 통해서 끊어지게 되어집니다. 생명은 가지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만 계속해서 공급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우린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가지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가지의 사명은 줄기에 붙어서 열매를 맺는 것이라는 거죠. 열매를 맺지 못하고 줄기에 붙어 있어 있기만 하다면 어떻게 한다 그래요? 농부가 다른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 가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가지를 쳐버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인 주님께 잘 붙어있는 방법은 뭘까요? 몇 가지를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의 피로 열어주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칠 절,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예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주님께 붙어있는 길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첫 번째는 예배의 자리에 나가라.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 두 번째는 말씀을 묵상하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때에 찾으라. 그가 가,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주님과 가까이 있을 때 그의 이름을 부르시면 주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소통하게 되어집니다. 네 번째는 기도하는 것이 우리 주님 그게 붙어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모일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가까이 하고자 하는 사람이 할 수 있고 하는 방법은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주님과 연합하는 생명적인 그런 그 유대관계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공급되어지고 은혜가 공급되어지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열매는 맺혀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의, 의의 열매를 맺어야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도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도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하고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 포도나무는 포도나무, 포도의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님께 붙어있는 자가 맺어야 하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가장 출발점은 기도한 것처럼 회개의 열매입니다. 회개의 열매는 어떻게 맺혀지나요? 새로운 성품, 예수를 만나서 갖춰지는 새로운 성품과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맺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어서 가치관이 변했습니다. 지향하는 바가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은 열매를 못 맺는 것처럼 보이고 부족하게 여겨집니다. 부족한 거 맞습니다. 그런데 아주 느려도 조금씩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서도 저에게서도 열매들을 보고 있습니다. 더 튼실한 열매, 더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를 맺도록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튼실한 열매를 위해서 힘써 애쓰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포도나무는 나무들에 비해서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생명력이 뛰어나대요. 그래서 그루터기만 남아도 다시 가지가 나오고 그 그루터기에서 수많은 가지들이 다시 세워져서 열매들을 맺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참 열매를 잘 맺을 수 있을까 스스로한테 그런 질문도 많이 하게 됩니다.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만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맺히는 줄 믿습니다. 부족한 것 같아도 열매는 붙어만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거는요, 붙어 있느냐. 예수님으로부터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열매를 맺는 우리들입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을 가진 자동차도 그 안에 기름이 공급되지 않으면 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가전제품이라도 전선이 연결되지 않으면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전원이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예수님의 능력이 힘입혀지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에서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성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안에 거하라. 여러분, 비결은 이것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오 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왜 내 안에 거하라고 얘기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 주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좀 불편하십니까? 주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얘기는 이 땅의 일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실천하고 빛과 생명으로 진리와 사랑으로 열매를 맺는 데는 주님을 떠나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땅의 것이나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의의 열매를 진정으로 맺으면서 살고자 한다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일에 집중하고 그 안에 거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의의 열매를 맺고 싶은데 정말 말씀대로 잘 실천이 안 돼서 고민을 한다면 내가 열매를 맺는 그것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어디에 초점을 두라는 얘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데 우선 초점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서 힘이 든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끊어내고 싶은데 이게 끊어지지 않아서 정말 힘이 든다면 그것에 집중하기보다 주님 안에 거하는 데 집중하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 모든 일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는 육적인 힘으로 하려는 시도를 멈추어야 할 때입니다. 그리스도께 돌아와 그분 안에 거하는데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하면 십자가에서조차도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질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부어져서 그 사랑과 그 능력으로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끊어낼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가 우리를 움직이게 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영으로 공급받는 그 통로를 열어놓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악한 영의 세력과 싸워 이기는 비결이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홀로 애쓰지 마십시오. 내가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하겠다고 홀로 몸부림치지 말고 그리스도께로 돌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힘으로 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고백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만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지혜와 용기와 능력으로 우리는 이 고백을 우리 입으로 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연합하였습니다. 이제 내 능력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은혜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유기적인 관계를 가질 때만 가지인 우리가 성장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과 평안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포도나무는 아까 용도가, 목적이 열매라고 하였습니다. 장식이나 또는 땔감으로 쓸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는 온전히 포도 열매 때문에 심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칠 장 십구 절에서 얘기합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포도나무의 가지로 비유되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은혜를 통해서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열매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농부는 언제 가장 기뻐합니까? 수확입니다. 수확. 농부의 영광은 가을의 수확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은 뭐예요? 열매 맺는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의 열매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열매와 수확이 무엇일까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땅에 사는 내내 고민해야 합니다. 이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열매와 수확은 어떤 것으로 맺혀야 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갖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사는 방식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의 질문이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서 맺어야 할 나의 열매와 수확은 무엇일까? 우리가 이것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목적과 방향을 바로 세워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것이 어떤 것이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그 방향과 목적이 분명하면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말할 수 없이 부어질 것입니다. 그 당시 제자들에게만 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축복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교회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오늘 말씀은 아주 간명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삶의 형통함과 기쁨을 얻고 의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한 예화를 끝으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최강희라고 하는, 어, 배우를 아십니까? 최강희. 그 사춘기에 그 뭐라고 말썽 떠는 그런 그 연기를 젊었을 때 많이 했던 그런, 어, 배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나중에 찾아보십시오. 제가 사진을 띄울까 그러다가 그 사진이 요즘 얼굴이 옛날 얼굴이랑 좀 달라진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못 띄웠어요. 옛날 얼굴이 훨씬 더 예쁩니다. <laughs> 어, 이 최강희라고 하는 그 티네이저 때부터 연기를 했던 이 사람은 어, 참 인기가 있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참 마음이 어려웠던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정서적으로 많이 힘들고 부정적이고 살고 싶지 않고 그래서 쾌락을 따라가 보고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그런 시도들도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가 달라졌다라고 하는 간증 프로를 통해서도 저는, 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온 월드비전 소식지를 통해서, 어, 제가 같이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어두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 자매는 이제 변화되어지고 그 월드비전 홍보대사로 아프리카의 아이들을 보러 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자기는 늘 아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면서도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었다고 했는데 과연 얘들을 어떻게 대할 수 있는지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아이들을 만나고 악수를 하고, 어, 그들에게 정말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을 주려고 갔는데 그에게는 더 큰 기쁨이 벅차오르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진심을 담아서 아이들을 보게 되고 아이들이 그 눈빛에 기쁨의 웃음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바뀌게 되는 것을 깨달았다고 얘기합니다. 우울이 주님을 만남으로 기쁨으로 바뀌고 말씀을 순종함으로 뭐예요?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또 자기가 드리는 헌신을 통해서 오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가지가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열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 얻고 기쁨이 넘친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아이들을 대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자신에게 오는 기쁨이라고 하는 열매를 거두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자매를 보면서 우리 역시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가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말씀을 순종함으로 풍성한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오백삼 장 찬양하겠습니다.